찬미 예수님, 중앙동성당 보좌신부 홍찬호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 영상은 삼월 셋째 주 중고등부 친구들 이렇게 교리했던 내용인 학교 폭력과 우정 문제에 대한 그 내용에 대해서 부모님께 어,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이렇게 촬영합니다. 삼월 셋째 주 영상인데 많이 늦어진 점 죄송합니다. 일단 늦어지게 된 부분에 대해서 사죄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영상이 늦어진 이유가 있어요. 근데 이제 뭐 핑계 대는 거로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영상이 늦어진 이유가 어 제가 영상 촬영을 이렇게 하면서 <clears throat> 성주간 준비 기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영상에 집중하기보다 좀 전례에 아무래도 집중을 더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따로 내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리고 며칠 전에 이제 작업을 해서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에는 제가 예능 프로에서, 예능 프로에서 아이들하고 부모님들하고 잘 놀면서 지내는 이런 친한 모습, 우정을 쌓아가는 모습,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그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확인하면 좋잖아요, 더. 그래서 어, 그 영상 예능 프로 중에 일 호가 될 수 없어라는 개그맨 개그우먼 부부가 이제 지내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그 삶을 보면서 자녀들하고 같이 잘 놀아, 놀면서 즐겁게 지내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우리하고 공감되는 부분이 많아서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게 저작권이 걸려요. 저작권이 걸려서 어, 예전에도 저작권 뭐 이런 경고가 왔었는데 그때는 제가 수익 창출을 하는 방송이 아니니까 그냥, 그냥 넘어갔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영상이 경고만 받고 그냥 영상이 게시가 됐는데, 이번 영상은 예능 프로는 아무래도 수익과 더 큰 연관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능 프로 영상은 이제 저작권에 걸려가지고 게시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이 삭제되고 다시 영상을 찍느라고 그래서 많이 늦어진 점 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계속 너무 늦어졌어요. 그쵸? 삼월, 삼월 셋째 주 영상인데 지금 사월 둘째 주에 지금 올리고 있으니까 많이 늦었죠. 그래서 많이 죄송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어, 부모님들과 자녀들 사이에도 우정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의 영상입니다. 학교에서, 학교에서 우리 친구들 사이에 우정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는 이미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렇지. 우리 아이도 친구가 있어야지. 친구들이랑 잘 놀면 좋지. 라는 생각하셨을 텐데, 아니, 부모님하고 치, 우리 아이들하고 우정을 쌓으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부모인 나하고 애들하고 어떻게 우정을 쌓아? 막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laughs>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왜 우정을 쌓으면 좋은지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먼저 첫 번째는 성경을 토대로 성경을 토대로 부모님하고 자녀들하고 어떻게 지냈는지, 그리고 자녀들하고 부모하고 왜 우정이 필요한가, 이 이야기를 잠깐 나눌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어떤 우리의 실생활 안에서 우정이 있을 때와 없을 때 이 차이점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영상의 길이가 길어서 좋을 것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최대한 간결하게 짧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어, 구약성경. 예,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굿뉴스 성경 이쪽 눌러서 가보면은 인터넷에 굿뉴스 들어가셔서 성경 눌러가지고 단어 검색이 있어요. 성경 단어 검색. 그래서 부모라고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그럼 구약 성경에 부모라는 단어가 들어간 성경 구절이 쫙 나오고, 그 다음에 신약 성경도 쫙 나오겠죠. 구약 성경의 내용을 제가 잘 쭉 읽어봤어요. 쭉 읽어봤는데 어떤 내용을 주로 포함하고 있냐면, 구약 성경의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돌보는 사람, 그리고 교육하는 사람으로 나오고 있어요. 교훈을 들어라. 부모의 교훈을 들어라. 그리고 함께 지냈다. 이렇게 돌봤다. 자녀들을 돌봤다. 뭐 이런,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구약 성경에서 부모님들의 모습을 이렇게 잘 한 단어, 한 단어로 요약을 해보면 교육자, 동반자, 보호자 정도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각별히 신앙생활을 함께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표현이 될 때도 있어요. 그거는 좀 특징이에요. 자, 다음에 복음서. 복음서는, 복음서는 예수님과 연관된 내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수님 탄생부터 예수님의 활동, 이런 것들이 메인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복음서의 내용을 잘 읽어보면 부모라는 표현은 예수님의 부모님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다른 부모님들도 가끔씩 나오지만 예수님 부모님 이야기가 제일 많이 나와요. 제일 많이 나오고, 예수님의 부모님은 예수님과 어떻게 지냈습니까? 네. 주로 어렸을 때죠. 주로 어렸을 때인데 예수님과 함께 다니셨어요. 함께 다니셨고, 그리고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 네. 예수님이랑 같이 있는 사람으로서 표현이 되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좀 이따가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을 잘 알진 못했어요.
물론 사랑은 하셨어요. 사랑은 하셨는데 어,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의 활동이나 예수님의 어떤 생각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을 일으키셨을 때도 일으키셨을 때도 어, 일단 갖다 주어라. <laughs> 물 포도주로 바꿀 수 있을 테니 갖다 주어라. 그분께서 시키는 대로 하여라. 뭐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루카복음에서도 <coughs> 죄송합니다. 루카복음에서도 어, 어린 시절 예수님께서 집으로 가야 되는데 집으로 안 가시고 혼자 성전에 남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예수님 어디 갔지? 하다가 성전에 가셔서 왜 여기 있어요? 하고 물어봤는데 어, 여기가 아버지의 집이라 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지? <laughs> 잘 못 알아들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지만 그래도 예수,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을 이렇게 존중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것을 제가 이따가 좀 이따 사례 설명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때 좀 중요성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이제 신약 성경의 복음서 이후에 나오는 신약 성경의 내용들은 주로 서간이에요. 서간. 서간의 내용을 잘 확인해 보면, 살펴보면, 아우 이거 잘 눌렀다. 네. 서간의 내용은 이렇게 이렇게 사세요 라고 그 여러 지역의 신자분들에게 사도들이 이렇게 편지를 보내서 설명해주고 교리교육 시켜주고 알려주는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서간의 내용은 부모님들에 대한 이야기가 언제 나오냐면 부모님들에게 효도하세요 라고 <laughs> 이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많아요. 부모님들하고 잘 지내세요, 효도하세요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내용이 많고, 그러한 이런 내용을 토대로 신, 신약성경 후반부의 내용은 어떤 대상으로 부모를 생각하고 있냐면 부모님은 순종해야 되는 대상으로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구약성경에도 후반에 저기 예언서 말고 지혜서라고 굉장히 막 지혜에 대한 내용이 막 담겨있는 교훈이 적혀있는 글들이 있어요. 거기에서도 똑같이 표현해요. 부모님들은 우리가 잘 모셔야 되는 가족이고 우리가 그분을 잘 섬겨야, 부모님들을 잘 섬겨야 하느님께 복을 받는다, 뭐 이런 표현들도 많고 부모님들을 순종해야 될 대상으로 표현하고 있거든요. 어, 서간에서도 똑같은 거예요. 서간도 똑같이 그렇게 부모님에게 순종하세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 이 성경의 내용을 토대로 제가 왜 부모님하고 자녀들하고 우정을 쌓아야 하는지 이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구약성경. 구약성경에서는 부모님을 교육자, 그리고 동반자, 보호자로 설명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자, 그렇다면 보호자와, 보호자와 자녀 사이에는 친밀감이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네. 이거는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알 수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볼게요. 내가 어린아이를 돌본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린아이에겐 진짜 보호자가 필요하잖아요. 어린아이. 그러면은 어린아이와 보호자인 나. 이렇게 예를, 예를 생각을 해보시면 이해가 팍 될 거예요. 확실하게 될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에게 낯선 사람이 다가가면은 우리가 어떻게 교육을 합니까? 낯선 사람이 야, 과자 하나 줄게, 아저씨 따라와. <laughs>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 절대 따라가지 말라 그러죠. <laughs> 유괴당합니다. 유괴. 그래가지고 절대 따라, 따라가지 말라고 우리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아이에게 다가갈 때는 그 아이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다가가야 돼요. 그리고 그 아이에게 좋은 일을 해줄 만한 사람이 다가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다가가야 되는 그런 것들도 필요하고, 그 아이도, 그 아이도 낯을 가리는 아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낯을 가리는 아이들은 자기가 잘 모르는 어른이 왔을 때 그 사람이 가족이어도, 가족일지라도 보고 울 수가 있어요. 아이 저리 가세요 막 이러고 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아이를 잘 돌보려면 어떤 사람이 와야 돼요? 가장 친한 사람이 가야 돼요. 그래서 부모님이 아이가 낯을 가려서 울고 있으면 부모님이 안아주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달래주잖아요. 그래 그렇게 해야지 이제 그 아이도 다시 진정이 되고 이제 낯선 사람이랑 조금씩 조금씩 친해지면서 이제 그거를 풀 수가, 거리감을 좁혀갈 수 있겠죠. 그거랑 생각해보면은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교육자, 동반자, 보호자가 자녀들하고 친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coughs> 죄송합니다. 특별히 교육자는 왜 친해야 됩니까? 교육자는 교육을 잘 시키면 되잖아요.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교육자도 상대방, 학생하고 자녀들하고 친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한테 어떤 이야기를 할 때랑 싫어하는 사람이, <laughs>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나한테 이야기를 자꾸 할 때랑 반응이 달라요. <laughs> 반응이 달라요, 진짜. 그래가지고 어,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이렇게 막 말을 많이 하잖아요. 상관없어요. 전 재밌어요. 그 사람이랑 이야기 나누고 같이 놀고 이러는 게 즐겁거든요. 반대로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저한테 자꾸 막 말을 하잖아요. 어, 그러면 듣기가 싫어요. <laughs> 이거 감성적인 거죠. 감성적인 건데 그 사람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듣기가 싫어요. 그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낯을 가리는 거랑 똑같아요. 저 아이가, 아, 저 아이가 아니죠. <laughs> 저, 저 어른이 내가 잘 모르는 인간이면 아, 싫어요. 같이 있기 싫어요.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 사람 누군지 모르겠어요. 무서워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 저도 과거에 그런 경험이 있어요. 어떤 꼬마애가 저를 보고 자기 아빠인 줄 알고 아빠 하고 오더니 가까이서 저를 보니까 아, 자기 아빠가 아닌 거죠. 그래서 무서워서 울면서 도망갔어요. <laughs> 왜냐면은 처음 보는 사람이고 못생겼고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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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빠 아니다 하고 무서워서 도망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중요한 겁니다. 내가 이 아이하고 무언가 교육하고 함께 있고 하려면은 이 아이랑 친해야 돼요. 친해야 되고 무서움을 없애줘야 돼요. <laughs> 저처럼 막 이렇게 무섭게 생기면 안 되고 이렇게 잘 아이와 다가갈 수 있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점 구약성경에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신학적 내용은 아니에요. 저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냥 복음 나눔이다, 뭐 말씀 나눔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절대 성서적인 내용은 아닙니다. <laughs> 뭐 이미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네, <laughs> 성서 신학적 내용은 아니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복음서의 부모님. 이 부분은 뭐 특별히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부모님은 예수님하고 진짜 가깝게 지내셨어요. 그리고 가깝게 지내려면 어떻게 했어요? 서로 친했겠죠? 그래서 서로 사랑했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예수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별로 없었는데 그 중에 항상 이렇게 예수님 옆에 있었다. 그리고 십자가의 길에도 나오죠. 예수님께서 누구를 만나셨는지 성모님을 만나셨습니다. 성모님께서는 늘 예수님과 함께 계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깝게 지냈다라는 거는 서로를 사랑한다라는 거. 사랑하는 우정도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내용, 서간. 부모님을 순종, 부모님께 순종해야 한다. 부모님을 존경해야 한다. 부모님을 잘 모셔야 한다. 이러한 내용에도 우정이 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헛소리지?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좀 그렇죠. 헛소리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약간, 약간 우정이랑 거리가 멀 수 있거든요. 효도랑 우정이랑은 별로 관계가 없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효도랑 우정이랑은 관계는 없어요. 관계는 없지만 어, 저는 친밀함이 필요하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효도를 행할 때. 그래서 어, 부모님에게 효도를 행하는 사람은 아무래도 부모하고 사이가 보통은 되겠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부모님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부모님에게 상처를 많이 받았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나를 힘들게 해서 이렇게 부모님과 거리를 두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coughs> 죄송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부모와 자녀들이 친밀하지 않으면 사이가 더 멀어져요. 제가 이제 구체적인 사례를 설명할 때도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리긴 할 건데 부모님하고 자녀들하고 친하지 않으면 거리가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 부모님을 당연히 순종하지 않고 존경하지 않아요.
왜냐면 거리가 멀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인데 뭐 하려고 존경합니까? 그렇죠? 그래서 부모님하고 자녀들하고 친해져야지 자녀들도 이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요즘, 요즘 분위기로 생각해보면 이해가 더 잘 되실 수도 있어요. 요즘에는 시-, 시어머니, 그 다음에 아무튼 집안의 어른들을 모시고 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우리 집 살림 돌보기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물론 그렇게 모시고 사는 효녀 뭐 이렇게 아주 착한, 착한 그 배우자분들 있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제가. 저도 그렇게 한번, 저희 가족도 그렇게 한번 살아봤는데 어머니께서 진짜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머니 많이 응원해드리고 사고도 좀 저도, 저도 덜 쳤어요. <laughs> 집에서 맨날 뭐 놀고 오는데 이제 그때는 집에도 자주 와서 이렇게 어머니 도와드리고 뭐 라면도 끓여드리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쉽지 않아요. 그게 쉽지 않은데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려워요. 그래서 가, 가까이 모시려고 하지 않는데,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요즘에는 각자 잘 사셔요. 집도 다 있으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이래가지고 잘 사셔서 뭐 굳이 뭐 안 모-, 안 모셔도 돼 막 이렇게 말씀하셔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laughs> 그렇군 그렇군 하지만 그쵸, 아무래도 같이 사는 거 좋긴 하지만 쉽지 않다라는 거 이미 쫙 퍼져 있잖아요. 근데 쉽지 않은데 부모를 순종하고 잘 모시라고 성경에서 어? 옛날 시대니까 그랬겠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이렇게 살아가라 라고 말하는 데는 다 전제가 있는 거죠. 부모님하고 친한 사이를 이미 전제로 하는 거겠죠. 네. 부모님하고 친하고 부모님하고 가까운 사람이면 부모님이 어떤 사람인지 잘 알 거고, 부모님이 얼마나 자기를 사랑했는지도 알 거고, 그래서 사랑으로 응답하는 거잖아요. 부모님을 돌보는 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부모님과의 자녀들과의 친교를 통해서. 자, 이제 음, 구체적인 사례를 설명드리면서 이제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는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들이 성경을 토대로 친밀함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사례냐면, 어, 자녀들하고 대화를 할 때, 자녀들한테 뭔가 요, 요구나 요청을 할 때, 어, 자녀들하고 친해야 돼요. 먼저 친해져야 돼요. 이렇게 친해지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자녀들이 무시하고 말 안 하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려요. <laughs> 대화를 안 한다는 얘기죠. 아니면 밖에 나가요. 부모를 보고 싶지 않으니까. 밖에 나가서 무엇을 합니까? 자기 보고 싶은 사람들 만나겠죠. 친구들 만나고 맨날 놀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근데 내가, 내가 친해지려고 노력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면 자녀들이 나하고 대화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런 증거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예능 프로 그 영상을 준비를 했던 거예요. 근데 저작권에 걸려서 영상이 잘렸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시범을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어, 일 호가 될 수 없어라는 예능 프로그램 그 칠 편이었던 것 같아요. 칠 편. 그 갈갈이 개그맨 박준형 씨랑 개그우먼 김지혜 씨 이렇게 부부, 이 부부가 두 딸하고 놀아주는 장면이 있어요. 인터넷에 검색해 보셔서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이렇게 시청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거 영상 쭉 보시면 어, 뭐 갈갈 오락관 해서 놀고 있거든요. <laughs> 그렇게 가족 오락관 하듯이 이렇게 예능을 준비해서 이렇게 서로 놀고 친해지는 시간 갖는 건데, 그 영상에서 이렇게 배울 게 많아요. 자녀들이 부모님하고 친하면 자기 생각을 실제로 얘기를 해요. 나 심심해, 놀아줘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자녀가 부모들하고 안 친하면 그런 얘기를 안 해요. 그래서 거기서도 둘째 딸은 초등학생이고 아빠하고 친하고 표현을 적극적으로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나랑 놀아줘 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첫째 딸은 중학생이에요. 그 중학생은 자기 방에 들어올 때는 꼭 부모님도 노크를 하고 들어오게 만들었어요. 왜냐면 예의를 지켜라 이거거든요. <laughs> 첫째 딸이니까 나에게 예의를 지켜라 딱 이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나쁜 친구냐? 그렇지 않아요. 그 친구 되게 착해요. 영상을 쭉 보시면 알아요. 그 친구 되게 착해요. 근데 나에 대한 존중을 해주세요 라는 표현이고, 그리고 내 사생활을 별로 간섭받고 싶지 않아요. 이런, 이런 뜻이에요. 그런 뜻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아이는 늦게 나타나요. 가장 늦게 나타나요. 가족들이 이렇게 놀자 놀자 하는 분위기가 있는 걸 보고 거기에 나도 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나타난 거예요. 그만큼 뭐랄까, 요즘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은 똑똑하다는 거죠. 눈치가 빠르고. <laughs> 눈치가 빠르고 똑똑해서 음, 이 타이밍에 끼면은 내가 아주 <laughs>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겠군 하면서 딱 껴드는 거예요. 그런, 그런 센스가 남달라요. 그래서 중고등부 친구들을 만나기가 그래서 쉽지 않다는 거예요. 친해지기가 쉽지 않아요. 아무튼 그렇고, 그래서 그런 영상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자녀들하고 그래서 친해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구체적인 사례가 바로 이런 거예요. 내가 자녀들한테 공부를 해라, 너 게임하지 마라 라고 말을 할 때 자녀들이 그 부모님하고 친하지 않으면 그 말을 듣기 싫어해가지고 집 밖으로 나가버리거나 아니면 방 문을 잠궈버려요. 왜냐면 자기 삶을 간섭하지 말라는 선전포고죠. <laughs> 그쵸? <laughs> 그런데 부모님하고 자녀하고 친하잖아요? 친하면 자녀들이 자기의 생각을 부모에게 오픈해도 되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픈을 실제로 해요.
예를 들면 이거죠. 부모님이 너 성적이 낮으니까 공부 좀 해야 되니까 게임을 하루에 한 시간만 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좀 친한 자녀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요즘 게임을 한 판 하는데 삼십 분이 걸립니다. 최소. <laughs> 그래서 한 시간은 너무 짧습니다 라고 말할 거예요. 그러면서 게임을 적어도 두 시간이나 세 시간 정도는 할 수 있게 해줘야 제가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라고 말을 할 거고, 그러면 네가 세 시간을 게임을 할 거면, 네가 세 시간 동안 놀 거면 이제 그 대신에 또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공부를 얼만큼 더 해라 이런 식으로. 이게 서로 친하니까 얘기가 되는 거예요. 얘기가 되고 대화가 되는 건데 서로 친해지지 않으면 이런 대화가 나올 수가 없어요. 듣기 싫거든요. <laughs> 요즘 청소년들은 어, 과감해요. 과감하고, 뭐 과거에도 그랬어요. 과거에도 과거에도 과감했죠. <laughs> 과거에도 과감했고 지금도 과감해요. 그래서 어, 청소년들은 물론 모든 사람이 다 그래요. 열받게 만들면 다 <laughs> 돌이킬 수 없어요. 열받게 만들면. 근데 청소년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으로서. 그래서 우리가 친해져야 합니다. 일 번은 친해져야 돼요. 아이들하고. 그런 그 이야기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녀들하고 친해지면 자녀들이 그동안 나에게 해주지 않았던 이야기들 더 들려줄 수 있어요. 그 게임을 하면서 만약에 기분 나쁜 일이 있었어요. 뭐 어떤, 어떤 같이 하는 다른 사람이 게임을 같이 하기도 하니까요. 같이 하는 사람이 뭐 기분 나쁘게 했어요. 그러면은 불만이 막 생기죠. 욕하고 막, 아이, 막 이러면서. 그러다가 그, 그 이야기를 부모님한테 하진 않겠죠. 아, 걔가 말이야. 막, 아, 뭐 이상하게 해가지고 내가 졌어. 막 <laughs> 이런 이야기를 부모님들하고 하지 않겠죠. 근데 왜냐면 부모님들하고 그걸 공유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자녀들이 그렇게 부모님하고 친해지면, 아, 게임 져서 기분 나쁘다, 막 우리 뭐라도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부모님하고 친해지면. 그리고 중요한 이야기는 또 부모님을 어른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중요한 이야기는 또 이렇게 같이 공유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자녀들하고 친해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녀들하고 친해져야 어, 자녀들이 부모님에게 다가가서 이야기를 꺼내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불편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런 상황이 돼야지 우리가 서로 더 소통을 많이 할 수 있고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게 없으면 <laughs> 그냥 말없이 그냥 조용히 있는 거죠. 예. 아무튼 그런 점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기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대려면 아무래도 듬직한 사람이 되셔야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댈 수 있을 만큼 제삼자한테는 민폐 끼치는 거 애들이 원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애들도 사람이니까. 그래서 기댈 수 있을 만큼 친해야 돼요. 아, 이 사람은 내가 의지할 수 있다.
그 예수님께서도 그 역할을 많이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어려운 사람들 만났을 때, 죄 지은 사람, 아픈 사람들 만났을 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무서워하거나 불편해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고 할 만큼 예수님은 그만큼 열려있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도 자녀들에게 그렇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 이렇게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어, 건강히 잘 지내시고 안녕히 계세요.